임이석 테마 피부과는 천구백구십오 년 개원 이래 지난 삼십여 년 동안 피부 문제에 놓인 많은 환자를 만났고요. 그 문제를 해결해왔고 피부 문제 해결을 통해서 삶의 질을 높이는 피부과 전문의 병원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저희 병원은 삼십여 년 동안 피부 질환에 대한 원인을 밝혀내기 위해서 연구를 거듭해왔고요. 현재 구십만여 건의 임상 자료를 바탕으로 질적인 피부 문제뿐 아니라 안티에이징 분야, 탈모, 모발이식 분야에 이르기까지 최고의 치료를 제공하는 피부과 전문의 dermatology 클리닉이며 최신 기술과 연구로 만들어진 칠십여 대의 다양한 시술 장비들로 환자 개개인의 특성에 맞는 맞춤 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내 셀럽들이 즐겨 찾는 병원으로도 유명하고요. 해외에서도 발길이 이어지는 글로벌 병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피부과를 찾지 못하는 분들이나 민감한 피부로 인하여 화장품 선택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고기능성 화장품을 피부과 전문인 제가 직접 개발, 출시해서 홈 스킨케어 영역에서도 피부 관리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상파를 비롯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올바른 피부의 문제 인식과 해결, 그리고 건강한 피부를 위한 관리 정보를 전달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임이석 테마 피부과는 다양한 노력으로 국내는 물론 중국, 일본, 미국, 유럽 등의 여러 나라에서 환자들의 방문이 이어지고 있고요. 화장품 역시 많은 나라에서 제품 요청이 들어와서 그 기능의 우수성을 입증받고 있습니다. 삼십 년의 전통, 앞서가는 의료기술로 임이석 테마 피부과는 글로벌 최고의 피부과 전문의 병원으로 더욱 발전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